그 경호원 나중에 깨어나서 헛소리하면 곤란하지 않겠어요?
진짜 경호원으로 쓸 건데요.
본인이 하겠어요?
본인이요? 글쎄요, 그건 모르죠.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? 가장 경계해야 할 사람은 가장 가까이에 둬야겠죠.
안나처럼. 안나를 당신 곁에 둘 순 없어요.
아, 김상사. 잘 있었어? 뭘 그렇게 놀래? 얼굴 좀 펴, 이 친구야. <laughs> 야, 이게 다 뭐냐 이거. 아휴.
실장님.
아, 괜찮아. 어차피 이런 건 있으나 마나야. 아, 그리고 쟤는 좀 나가 있어. 아, 뭐해? 나가보라니까.
원점 타격 덧 중령님이었네요.
야, 이 친구야. 나 대령으로 예편했어.
나는 이등병으로 전역했고요.
미안하다. 그때 내 힘이 없었다.
힘이 아니라 뜻이 없었겠죠.
힘이 있어야 뜻도 이룰 수 있더라.
누나. 아니 어떤 놈들이 이런 짓을 한 거야? 누나 괜찮아?
다음부턴 내 방문을 열 때 노크 좀 해줄래? 교양 있게.
아, 미안. 매형도 계셨네요?
최 회장 잘 지냈어?
저야 뭐 늘 똑같죠 뭐. <laughs> 근데 누나 괜찮아? 이거 박관수가 그런 거지?
글쎄.
아니야, 박관수 맞아. 그 인간은 그러고도 남을 놈이라니까. 나쁜 새끼. 아, 내가 또 욕을 했네. 교양 없이. 아.
최 회장, 남들 앞에서 교양 있어 보이려면 이제 나한테도 경어를 써야 하지 않을까?
어, 누나 그거 절대 싫다니까. 어색해. 멀게 느껴져. 아이, 안 돼.
그렇다고 우리가 그렇게 가까운 사이도 아니잖아.
의원님, 저기 뉴스 시간 다 됐습니다. 카메라도 도착했고요.
아, 그래. 자, 그럼 오랜만에 즐거운 오늘이 상봉들 하시고 이제 나도 출동해 볼까?
건투를 빌게요, 매형. 화이팅.
화이팅!
잠깐 이리 좀 와봐요.
나요? 어... 왜요?
좀 더요. 밤새 아픈 와이프 곁을 지킨 사람의 모습이 이 정도는 돼야겠죠?
아, 역시 당신은 현모양처예요. 아, 애가 없으니까 현모는 빼야겠지만 자네들은 한 발짝씩 물러서 있어.
장 의원님, 사모님은 지금 어떤 상태십니까?
배우가 누구라고 생각되십니까?
박관수 의원과는 통화하셨습니까?
에이, 그러지 마시고 소감 한마디만 주시죠.
소감이라고 하셨습니까? 자기 때문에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아내를 밤새 지켜본 사내에게 어떤 소감이 있을까요? 할 줄 아는 거라곤 남들 챙기는 것밖에 모르는 사람이 공포에 질려 진통제와 수면제로 밤새도록 알 수 없는 잠꼬대를 흐느끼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못난 남편에게 어떤 소감을 원합니까?